네, 안녕하세요. 건탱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그 알에스티에서 새로 출시한 TTI DLC 버전 full 패키지입니다. 일단 먼저 패키지 내용을 보면요. 가더째 stippling 그립이랑 그 다음에 티엘씨 코팅이 된 알루미늄 슬라이드, 그리고 어, 티타늄 칼라, 골드색이죠. 금색 아웃 barrel이랑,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특색 있는 거는 요거 신형 blowback 유닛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게 핀이 좀 덜 박혔고, 근데 유닛 봐서는 그냥 가더 거 같은데 블럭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magazine extension이랑 magwell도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해머 스프링이고요. 음, 이렇게 notch랑 hop-up 부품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더 거네요. 그리고 스프링 가이드, 또 음, 노바제 어, 탈환 각인이 되어 있는 이거 뭐지? 슬라이드 뒤쪽 커버, 그리고 일반 커버, 음, 이거 사이트, 그리고 튜브, 노즐 스프링, 그 다음에 slide stopper notch, 그 다음에 trigger pin, extractor까지 되어 있네요. Full 패키지에 에, 기본적으로 마루이 글록 삼십사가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키트에. 그래서 여기 해당 유닛은 여기 포함되어 있는 부품을 제외한 거는 전부 그 탄창이랑 이제 magazine catch하고 그 다음에 trigger housing, 그 다음에 해머 샤시 부분은 전부 마루이 걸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하부부터 먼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마루이 글록 삼십사를 분해를 해야겠죠. 네, 키트에 기본 제공되어 있는 삼십사고요. 전체적으로 다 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포함이 안 되어 있네요, 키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 이 작동성이 마루이께 워낙 좋으니까 그렇게 선택을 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어쨌든 뭐 안에 그 가더 부품을 사용을 할 거면 그냥 가더째 부품을 그대로 사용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 지금 안전장치도 그냥 일반 마루이께 들어가는데, 근데 이게 백오십만 원짜리 키트에 여기 지금 이런 완구틱한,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조사 측에서는 가더 프레임이 워낙 뭐 삐꾸가 많아 가지고 마루이께 낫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세팅해서 가더 걸로 세팅해서 별로 안 좋았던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해머 스프링은 새로 제작한 것 같은데요. 안타깝습니다. 이거 그냥 가더 컴플리트 키트에다가 이걸 하시면 되는데 왜 이렇게 했는가 모르겠네요. 메이커에서 가더 컴플리트 키트를 좀 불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뭐 작동이 제대로 안 된다고 하던데, 뭐, 뭐 마루이가 성능은 확실히 좋긴 합니다. 예. 파손되는 것 외에는 작동 과정에 뭐 트러블이 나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으니까.
그리고 알루미늄 키트는 굳이 뭐 스틸 파트로 바꾸지 않더라도 작동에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사용하시는 실제로 이거 슈팅 매치라든지 집에서 그냥 재미로 쏘시는 분들이 총을 많이 쏘기 때문에 음, 저희보다야 뭐 사용하신 분들이 더 잘 알겠죠. 오, 굉장히 세네요. 음, 스프링을 이렇게 부하를 많이 걸리면 슬라이드가 제대로 작동을 할까 의문스럽습니다. 응? 굉장히 이렇게 꽉 눌려야지 이게 되는데, 이거 슬라이드가 이거 해머 코킹을 못 잡아줄 것 같은데, 해머 텐션을 그냥 그 최대치로 그냥 만들었네요. 이래가지고 슬라이드가 후퇴할 때 걸릴지 의문스럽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것도 가드 거 스틸로 바꿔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일단은 이 상태에서 한번 오리지널 슬라이드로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이럴 때 해머가 코킹이 되긴 하네요. 하부 조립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음, 뭘 바뀌었다고 하던데 이거 그냥 젠포 가스블럭인데 이거 조금 핀이 좀 덜 박혀있네요.
가드 그냥 젠포 가스블록이구만. 일단 한번 노치 없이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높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결정적으로 또 요게 조금 두꺼워졌어요. 예전 거보다. 그 이 extractor, moving extractor가 예, 좀 얇아가지고 그 휘는 현상이 좀 있어서 일단 조립을 또 이게 조금 스프링이 개인적으로 좀 너무 센 것 같더라고요. 이게 세서 이 움, extractor가 움직이는 거는 좋은데 얘가 노즐 움직임을 방해를 해가지고 작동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챔버랑 그 여기 이게 노즐을 얘를 조금 비스듬하게 가공을 해줘도 되고 좀 해봐야 돼요. 일단 작동이 제대로 원활하지 되는지 일단 먼저 확인을 해보고 가공을 필요로 하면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어 사이트.
이게 디엘씨 코팅이 된 제품들은 이렇게 지금 석에 회색 이 카본 찌꺼기 같은 거예요. 여기 분진이 묻어 있는데 요거 만지면 색 이렇게 회색이 색상이 요거 벗겨진데 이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예, 이렇게 생-, 처음에 저희 깜짝 놀랐어요. 이게 만지는데 이게 색, 색깔이 변해가지고. 그리고 나사가 별도로 마루이 방식이 아니고 그 위에 안쪽에서 실총처럼 이제 옆으로 슬라이드 옆으로 미는 방 타입이라서 여기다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여기 타이트하긴 하네요. 이거는 블록에서 이렇게 타이트한 거라서 여기 슬라이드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아직 새 거라 여기에 시어가 걸리네요. 분해할 때 이렇게 살짝 가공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 트리거 바 때문에 이걸 여기를 밀링을 치는 것 같은데 아직은 제가 이에 대해서 지금 세팅 중이라 별도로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노코멘트. 저희 트리거 바가 각 버전별로 또 제조사별로 약간 모양이 다르고 형상이 달라서 호환성에서는 조금 연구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특정 업체 제품을 다 호환되게 만들어, 만들어야 된다, 그런 논리도 좀 앞뒤가 안 맞는 얘기긴 하지만 저희가 보편적으로 가더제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지금 이 자, 제품 자체도 가더 제품을 기반으로 지금 부품들이 많이 사용이 됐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어느 정도 그 부분을 외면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clears throat> 제품 만들 때 조금 고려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아이고. 여기서 이제 전진이 안 하는 거는 여기 앞에 블럭에 걸려서 그런 거고요. 네, 훨씬 아까보다 훨씬 쉽게 빠지죠. 여기를 갈았으면 여기 뒤에도 높이도 같이 갈아줘야 됩니다. 사실은. 뭐 RST 제품을 저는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편인데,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장점만 얘기할 수는 없고 또 단점도 얘기를 해줘야죠. 그죠? 리뷰니까. 네. 프론트, 요 리어 사이트는 요거를 위에서 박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어...
그리스를 바르는 이유는 예, 부품 요거 탈부착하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처음에 세팅했을 때는 이 나사 같은 것들이 조금 제가 쪼이긴 하지만 쓰시다 보면은 여기 나사가 헐거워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구매를 해서 세팅하고 나서는 몇 번 쏘고 다시 한번 이 나사 같은 거를 헐거워진 데가 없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 조립 끝났고요. 그 다음에 아웃 바렐로 하겠습니다. 아웃 바렐이 무기 챔버도 가더 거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가더 거 가공을 한 상태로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hop-up 고무 장착을 하시고 이거를 먼저 걸고 걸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네, 요게 들어가는 요 부분입니다. 요 로치가 들어갈 때 extractor가 잘 움직여야 되는데 가이드 스프링 제가 장갑을 좀 끼고 있어 가지고 좀 불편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작동 부위에 이제 그리스를 조금 발라주시고, 음. 자, 여기 rear sight 핀이 하나 더 들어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은색 핀이나 검은색 핀이나 요걸 선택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조립은 다 끝났습니다. 끝났고, 이제 탄창에 이제 요거를 이제 끼우면 됩니다. 네.
음, 그 마루이 탄창은 되는데 브이에프씨 탄창은 조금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커버가 쓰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이거 이거 할 때마다 이걸 또 얘를 풀어가지고 이걸 풀었다가 또 가스를 넣어야 되는데, 마루이 거는 요 가드 옵션에는 요거 요렇게 홀더가 있는데 마루이는 이게 홀더가 없어갖고 쓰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네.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한번 닦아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리지널 타란도 요게 은색 핀이 있다고 하니까 요걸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니까 요걸로, 예. 예. 이렇게 됐습니다. 요게 조금 아쉽네요. 여기 슬라이드 락커가 그 텐션이 조금 약합니다. 이 마루 있게. 그래서 나중에 추가로 더 옵션을 바꾸신다 그러면 그 serial number plate랑 요것도 메탈로 바꾸면 되는데, 문제는 요 마루이 하우징을 그대로 쓰고 그립을 하면은 얘가 좀 빡빡해요. 이 끼우면. 그래서 약간 그립을 가공을 하셔야 됩니다. 요 노 슬라이드 락이 이렇게 잘 움직이도록. 그 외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RST TTI 글록 삼십사 conversion kit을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